주말 어디로 갈까 순서입니다. 올해는 태안 유류피해 팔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태안에서는 이번 주말 검은 기름의 아픔을 치유한 기적을 자축하고 희망의 미래를 다짐하는 서해안 축제가 열립니다. 이 소식과 함께 가볼 만한 곳을 이상원 기자가 소개합니다.
지난 이천칠 년 십이월 태안 기름 유출 사고로 검게 물들었던 서해안. 전국의 자원봉사자들이 힘을 모아 기적적으로 청정 해역을 되찾았습니다. 이번 주말 태안 만리포 해수욕장 일원에서는 다시 찾은 청정 서해안의 모습을 전국에 알리기 위한 희망 서해안 한마당 축제가 열립니다.
전국에서 찾아와 도와주신 백이십삼만여 자원봉사자분들의 따뜻한 마음과 손길에 감사한 마음을 전하면서 한편 우리 군민 스스로 새로운 각오로 희망찬 미래를 열어갈 것을 다짐하고자 이번 축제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해안 코스로 이어지는 트레킹과 요트 체험, 바다 낚시대회 등 다채로운 행사와 함께 제팔 회 충남예술제도 열려 주민과 관광객들이 하나 되는 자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서해 싱싱한 수산물을 찾는 미식가들에게는 소원면 모항항에서 열리는 해삼축제도 관심을 끕니다. 토요일 아침 충남도청을 출발해 수덕사 대웅전까지 걸어가는 내포문화 숲길 걷기 축제는 문화유적의 향기와 함께 싱그러운 초여름을 만끽하는 시간을 제공합니다. 경기도 가평에 있는 국립유명산 자연휴양림에서는 전국 서른여덟 개 휴양림의 서로 다른 휴양 콘텐츠와 이야기를 한자리에 모아서 휴식과 체험이 있는 숲의 향연을 펼칩니다.
상상만으로도 즐거운, 그리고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장소가 되겠습니다. 어, 많이 오셔서 재밌게 즐겨주시고 또 행복을 담아가시기 바랍니다.
세종시 호수공원에서는 이번 주말 반려동물 문화축제가 열립니다. 국내에서 처음으로 반려동물 다이빙 수영대회도 열리고 반려견 콘테스트, 집 만들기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진행될 이 축제에는 전국에서 만여 명이 참가할 것으로 주최 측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헌입니다.